디엔에프는 대전광역시 대덕구에 위치한 기타 화학제품 제조업체입니다. 디엔에프는 2022년 5월 31일 오후 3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1.22% 상승한 20,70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2년 5월 2일 대비 약 마이너스 10.20% 하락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1년 7월 28일 31,750원, 52주 최저가는 2022년 2월 24일 16,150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1년 7월 28일 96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2년 3월 15일 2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디엔에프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11.26% 하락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1,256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2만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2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2년 5월 2일 가장 많은 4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2022년 5월 4일 가장 많은 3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8.9%에서 약 6.26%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1년 7월 20일 약 11.81%, 최저 지분율은 2022년 2월 24일 약 4.61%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1,270억 원이며
2015년 714억 대비 약 77.73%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111억 원으로
2015년 195억 대비 약 마이너스 43.03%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8.77%입니다.
순이익은 약 117억 원으로
2015년 172억 대비 약 마이너스 31.84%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9.27%입니다.
디엔에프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20.34배이며 지난 2016년 16.91배에 비해 약 20.28% 증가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1.64배이며 지난 2016년 2.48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33.7% 감소하였습니다. ROA는 6.14%, ROE는 8.09%입니다.
디엔에프의 시가총액은 2,395억 3,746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903위, 코스닥 종목 기준 391위, 기타 화학제품 제조업 기준 39위입니다. 매출액은 1,270억 5,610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156위, 코스닥 종목 기준 497위, 기타 화학제품 제조업 기준 39위입니다. 영업이익은 111억 3,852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925위, 코스닥 종목 기준 406위, 기타 화학제품 제조업 기준 37위입니다. 순이익은 117억 7,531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879위, 코스닥 종목 기준 399위, 기타 화학제품 제조업 기준 32위입니다. 지난 3년간 디엔에프는 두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2회의 추세 전환은 2020년 8월 27일부터 2021년 2월 23일까지 상승 추세, 2021년 2월 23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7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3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